카렌, 네, 뽑았으니까 한번 써보죠. 어쨌든 신규 캐릭터인데, 음, 이 카렌이랑 틀려요. 이 카렌은 물속성이고, 네, 신규 카렌 더 스몰더링 소울은 네, 불속성입니다. 스킬은 빛의 혼 수치를 네, 소모해서 턴이 시작될 때마다 일 턴씩 일 포인트씩 획득하는 빛의 혼을 소모해서 십자형 범위 내에 순간 이동하고 해당 위치 전후 이 칸을 불속성으로 전환하며 경로 및 전방 일 칸에 피해를 준다. 정명중 시 빛의 혼 수치를 획득한다. 턴마다 최대 일 회 발동한다. 음, 그러면 이게 선제가 안 되겠네요. 빛의 혼 수치를 이 턴간은 지켜야 될 것 같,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그렇고요. 피해는 마름모, 쌍십자, 그리고 네, 쌍십자네요. 음, 장비 스킬은 적이 불속성 칸 위에 있으면은 일반 공격이 방어무시 피해를 입힌다. 공격력은 체인저 치고는 조금 더 센 편인 것 같고요. 한번 써봅시다. 근데 불속성에 굉장히 장, 쟁쟁한 캐릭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일단 제가 칠십사 층을 하고 있는데 한번 써보죠. 야, 요 쟁쟁한 라인업에서 누굴 뺄 것인가. 음,
我がランス、あなたのために。
체인저, 예, 셋에, 네, 준체인저 카론까지 해서 칸을 엄청나게 바꿔보죠. 이게 백야극광이 점점 점점, 어, 해를 거듭할수록 좋은 캐릭터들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등급표가 필요해요. 예, 안 그래도 이번 주에 좀 만들려고 했는데, 네, 신규 버전업을 해서 육성 등급표를 한번 다시 업데이트를 합시다.
スポットライト、君たちの血がたぎ ってきたぜ。
어쨌든 오늘 리뷰는 스몰더링 카렌, 카렌을 써보는 거니까, 아, 예, 빛의 혼을 좀 모아야 돼요. 예, 첫 턴에는 못 쓰고 두, 둘째 턴에 발동을 할 수 있고요. 어, 한 개 돌파를 각성을 삼, 삼각성, 그러니까 두 개 뽑으면은 처음에 빛의 혼을 두 개를 들고 시작할 수 있는데, 일단은 그거와 상관없이, 예,
何か燃やしてきてくんない？
그거와 상관없이 그냥 우선은 각성 없이 해볼게요.
火ってのはどこにでもあんのよ。
フルパワーだ。霊魂通過。
尋問を始め、誰一人逃がさない。
どこにぶっ込む？血迷ったか。
불속성 캐릭터들이 너무 좋은 애들이 많아가지고
動力点検。
아무래도 체인저다 보니까 딜량이 막 압도적이진 않아요.
逃がさない。
消し飛べ。
아니, 압도적이네. 뭐야? 체인저인데 왜 이렇게 센 거야?
いつでも貫ける。
얘가 땅이 불속성을 밟고 있어가지고 방무가 삼십 퍼센트 이게 그 장비 스킬 때문에 적용이 돼가지고 딜량이 거의 뭐 미쳤는데요. 어, 일단은 스킬 써보죠.
攻め手は緩めない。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동을 해서 좌우의 칸을 바꿔주는 거네요. 이렇게
我がランスのもとに影はなし。
애매한데? <laughs> 야, 애매한데?
動力点検。
체인저라고 하긴 애매한데 차라리 버스터로 나지. 이 디-, 딜량이 버스터급이라.
煉獄のシグナル。
震え上がれ。
うつろなる瞳。
攻め手は緩めない。
아, 이게 가서 앞뒤니까 이렇게 애매하게 있으면은 때리지를 못하네.
我が ランスのもとに影はなし。
요런 느낌.
尋問を誰一人逃がさない。
나쁜 캐릭터는 아닌데 체인저라고 하기엔 약간 애매하네요. <laughs> 체인저라고 하기에는 너무 공격적이에요.
私たちは地獄から来たのだ。負けるはず。
한 번 더 가봅시다. 보스, 보스전이니까 카렌 선제는 삼 돌이에요. 삼 돌. 그러니까 두 개 뽑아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음.
スポットライト。君たちのリー
血がたぎってきたぜ。
블랙혼. 아, 예, 얘는 아주, 예, 딜링하기 좋은 캐릭터죠. 열심히 때려봅시다.
何か燃やしてきてくんない？火ってのはどこにでもあんのよ。
フルパワーだ。霊魂通過。
どこにぶっ込む？血迷ったか。
야, 근데 불속성 캐릭터들이 좋은 캐릭터들이 너무 많아요.
尋問を誰一人逃がさない。
압도적으로 좋은 캐릭터들이 너무 많아요.
만을 때렸어요.
逃がさない。
苦 しめ夏叫ぶ。
얘는 팔천, 오천.
消し止め。
야, 씨.
中ち
오호, 얘 카렌인데 체인저인데 사메야마랑, 예, 카론이랑 딜량이 비슷해요.
いつでも貫ける。攻め手は緩めない。
체인저인데 왜 그렇지?
我がランスのもとに影はなし。
거의 얘는 체인저가 아닌데요. 그냥 순간이동, 아, 순간이동이라서 체인저인가 보다.
いつでも貫ける。攻め手は緩めない。我がランスのもとに影はなし。
애매하네. <laughs> 아니, 나쁘진 않은데 애매하네.
震え上がれ。
애매하네요.
うつろなる瞳、尋問を始めよ。誰一人逃がさない。
어우, 아프다.
いつでも
血がたぎってきたぜ。
何か燃やしてきてくんない？
이렇게,
火ってのはどこにでもあんのよ。
음,
攻め手は緩めない。我がランスのもとに影はなし。
どこにぶっ込む？血迷ったか。
음, 못 넘어가네.
倒れろ。
消し止め。
딜러 한 명 빼서 이군 딜러를 사용해요.
中ち
<laughs> 예, 그냥 순수 체인저 역할을 하려면은, 예, 스모키나 아니면 엘시나 우리 카론도, 예, 약간 영 점 오 체인저잖아요.
私たちは地獄から来たのだ。負けるはずがなかろう。
그래서 이 게임이 불속성이 체인저가 더 필요하진 않은데 딜러로서는 아주 good이고 순수 체인저로서는 애매해요.
一日中忙しくしていて疲れたでしょ。
<laughs> 딜러로 써야 돼요.
適度に休むことね。
예.
음, 약간 순수 체인저의 자리가 위협되진 않고, 예, 삼회아마 자리가 위협이네요.
古典音楽の鑑賞なんてどうかしら。
예. 약간 요 포지션이에요. 의외로. <laughs> 예. 그래도 뭐 예쁘니까, 예, 잘 써줍시다.
我がランス、あなたのために。
네, 불속성이 좋은 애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예, 자리 경쟁이 아주 치열해요.